근데 요즘은 또 그것이 잘 나가요. 팬클럽도 있고 얼마 잘 나가는지 몰라. <laughs> 예전에는 그냥 돌아다니면서 여치나 팔고 그랬는데 요즘은 또 그게 아니더라고요. 다 떨어진 옷 입고 하면은 아 그렇다고 하고 또 야한 얘기 욕하는 멘트 하면 엄마들이 수준 떨어진다고 이제 안 봐. 나처럼 이쁘게 생기고 이쁘게 깔끔하게 입고 이쁜 얘기만 하고 그러면은 엄마 아빠들이 또 구경하기도 좋고 그죠? 아 좀 가끔 민망할 때도 있잖아요. 그럴 때 네, 좋아하시는 분들도 비록 있지만 그런 거 이제 나는 못해. 왜냐면 내 얼굴 봐봐요. 얼마나 어린지 몰라. 아직 그런 거 잘 몰라요. 어머 혹시 내 나이 궁금하지 않아요? 궁금은 하죠? 아빠 나 몇 살 돼 보여요? 모르겠어요. 아빠 쑥스러워. <laughs> 그 엄마는 내가 몇 살 돼 보여? 아, 서른? 어머, 눈 크게 뜨고 봐요 언니야. <laughs> 내 나이가 올해 몇 살이냐면 오십팔 년 개띠 칠십세 살이에요. <laughs> 아, 아버지 왜요? 아빠랑 나랑 동갑인가요? 아 그래요? <laughs> 어? 어, 우리 시어머니도 칠십셋이래. <laughs> 예? 아 그래요 언니야? 그냥 각설이가 하는 멘트 그러려니 하고 듣고 가. <laughs> 뭘 따지고 그래요 나한테. <laughs> 나 계산법이 좀 틀리네 나는. <laughs> 나는 항상 오십팔 년이면 칠십셋이야. 아 스물다섯? 언니 어머 고마워요. 솔직히 나 나이 많아. 어? 오구 년 돼지띠 오십아홉이네 올해. <laughs> 얼굴만 이렇게 말짱하게 생겼어. 망가질 때 다 망가졌네. <laughs> 아이고, 엄마들이 그렇게 해서 한 번씩 웃으시니까 좋잖아요. 그거 봐요. 나는 욕하는 멘트도 안 하고 웃긴다니까. 참 희한해. <laughs> 이런 게 재밌는 거예요. 그죠? 예. 요즘은 그리고 나는 그런 거 시켜도 잘 못하겠더라고요. 음. 가끔가다 하긴 하는데 쑥스러워갖고 어디 숨어야 돼. <laughs> 그리고 아이고 손님들이 또 많이 오니까 한 곡 더 합시다. 이번에 신나는 거 신세대 노래로 한 곡 하고, 예, 요렇게 할게. 아까 우리 북장구 다 같이 쳤는데 내가 그냥 들어가기 미안하고 하니까 혼자서 장구 한번 쳐드릴게. 어, 잘 하지는 못해도 대신 조금만 최고에서는 열심히는 해요. 어, 최선을 다해서 똥 나올 때까지 합니다. <laughs> 그러면 신세대 노래로 열, 어, 보자. 무슨 노래 할까? 어, 어, 에? 작아, 작아. 뭐가 작아? 키가 작아, 아버지? 아빠 그래도 고추도 작은 고추가 맵다고 여자도 아담한 게 좋아요. 그죠? 키가 저 전봇대마냥 크면 뭐해? 아, 그런 노래 있어요, 아버지? 아우, 미안해요. <laughs> 아, 그런 노래 난 모르는데.
여기도 작아, 저기도 작아. 작아가 번진다. 아, 그거 옛날 노래 아니에요? 세상은 요지경. 아이고, 그거 언제 삼십팔 년대 노래를 또 시키고 그래요, 아버지는. 그, 아니에요, 아버지. 그거 옛날 내 태어나기 전에 노래. <laughs> 태어나지도 않았어, 그때 노래 나올 때. <laughs> 그러면, 어, 자, 다른 노래 바꿔서 해야 되는데, 보자, 무슨 노래 하면은 여러분들이 좋아할까? 뭐, 소풍같은 인생, 보약같은 친구, 아니면 수리수리 술술, 어, 아니면, 보약같은 친구 아버지? 아, 그래. 그러면 보약 같은, 네? 남자의 일생, 나훈아 선생님의, 아, 내가 그 노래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laughs> 남자의 일생. 아, 그래요? 아, 그러면 보약같은 친구 우리 아버지가 주문했으니까, 왜냐면 엿 하나 팔았는데 대신 엿값은 해야 되거든요. 그래갖고 보약같은 친구하고 대신 이따가 내가 엿 팔 때 오빠가 엿 하나 사주면 내가 남자 일생 어떻게 한번 도전해볼게요. 뭐 봉천동에서 뭐 어디 저기 인사동까지 가는 그거 맞죠? <laughs> 그거 한번 해볼게. 그러면 보약같은 친구 템포 좀만 땡겨서 우리 디스코로 갑시다. 신나게. 어. 자, 그거 한 곡 올라갈 테니까 우리 보약같은 친구, 우리 엄마 아빠들한테 보약 한 잔씩 못 지어드리지만 노래라도 해갖고 항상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보약같은 친구 한 곡 올라갈게요. 경례. 아침에 눈을 뜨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자네는 좋은 친구야. 내 한밤을 삼키지 않는 우리 두 사람 전생의 인연일 거야. 아빠보다 엄마가 좋고 손보다 엄마가 좋아. 엄마는 보약 같은 친구야. 아빠는 삐졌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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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는 날까지 같이 같은 보약 같은 아빠야. 삐지지 마세요. 이들은 아빠를 해도 좋다.
사랑도 해봤고 이별도 해봤지. 사는 거 별거 없더라. 언제 갈지 모르는 인생, 우리 다 같이 웃으며 살아가보자. 엄마보다 아빠가 좋고 돈보다 아빠가 좋아. 아빠는 보약같은 친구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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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아빠야. 아빠보다 엄마가 좋고 나는 엄마가 좋아. 엄마는 보약 같은 친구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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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아이고 잘한다. 원래 그러는 거예요. 자신감을 갖고 하면 다 잘해요. 맞죠 아버지? 어, 자신감 없이 아이고 나는 영원히 못해요 하면은 언제든지 못해. 그래갖고 난 잘해. 예? 연들이 아버지, 아이고 난 저런 아버지가 너무 좋아요. 그 엿파는 얘기 안 해도 자동으로 엿 좋아하는 아빠들이 좋아. 근데 아빠 엿파는 타임을 좀 맞춰주면 안 될까? 엿 먹을까? 아 그래? 아 오늘은 또 다 엿 드시러 오셨어요? 꽃감 안 드시고? 그래요. 아빠가 엿 사주니까 내가 장사가 대박 날 것 같아요. 그럼 우리 엿 한 번씩 먹고 합시다. 그러면 그런 의미에서 한 곡 더 하자. 응. 같은 인생 가겠습니다. 소풍같은 인생. 응. 응. 이제 준비됐으면 갑시다. 응. 근데 엄마들 꽃감 드셨어요? 드셨어? 너도 한 번, 나도 한 번, 누구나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바람 같은 시간이야 멈추지 않는 세월 하루하루 소중하지. 미련이야 많겠지만 후회도 많겠지만 어차피 한번 왔다 가는 걸 붙잡을 수 없다면 소풍 같은 소풍 같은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좋다. 역시라면 가족 같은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너도 한 번, 나도 한 번, 누구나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바람 같은 시간이야 멈추지 않는 세월 하루하루 소중하지. 미련이야 많겠지만 후회도 많겠지만 어차피 한 번 왔다 가는 걸 붙잡을 수 없다면 소풍 가득 소풍 가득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미련이야 많겠지만 후회도 많겠지만 어차피 한 번 왔다 가는 걸 붙잡을 수 없다면 소풍 가득 소풍 가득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차렷! 이번에는 배 받치고 경례, 그, 가슴이 없는 관계로 배 치겠습니다. 배는 조금 똥배가 나왔거든요. <laughs> 치마를 입으니까 안 보이. 참 한복은 참 좋은 것 같아요. 그죠? 허리가 날씬해 보이고 똥배가 있어도 안 보이고 밥을 마음대로 먹을 수 있고 진짜 좋은 의상인 것 같아요. 그죠? 예. 그러니까 엄마들도 평상시에 똥배 안 보이고 싶으면 한복 입고 다녀요. 괜찮아. <laughs> 어차피 나라 옷이고 다 가려지는데 뭘 쑥스러운 거 있어. 그죠? 곱게 하고 다니면 좋은 거지 뭐. 그리고 요즘 엄마들은 예전처럼 검은색, 막 회색 이런 거 안 좋아하고 빨간색, 핑크색, 그죠? 연분홍 막 이런 색을 좋아해. 그러면 젊게 사신다고 하더라고. 우리 시어머니도 매일 그런 거 좋아해요. 보라 빛깔, 뭐 빨간 거 아니면 분홍색도 진한 분홍 이런 걸 좋아해. 아우, 그냥 그냥 톡톡 튀는 색깔 이제 그런 걸 좋아하더라고요. 응. 근데 그러면 이 타이밍에서 내가 뭘 하나 하긴 해야 되겠는데 여러분 생각에서 장고 쳐드릴까 북 쳐드릴까? 아무 생각이 없어요? 장고 아버지? 아, 아빠는 장고 스타일이에요? 아, 아까 북 치는 거 봤어요? 아, 골고루 보시고 가려고요? 아, 그러시구네. 아, 우리 아버지 참 똑똑하셔요. <laughs> 어리실 적에 공부 잘하셨겠어요. 그죠, 엄마? 공부 잘해서 엄마가 홀라당 넘어간 거죠? 어, 아니요, 엄마. 아이고, 아빠만 쳐다봐도 좋아요. <laughs> 웃음이 끊기질 않네요, 우리 엄마. 그냥 눈에서 하트 똥똥똥. <laughs> 그래, 그러면 장고, 어, 장고 한번 쳐드릴게요. 아빠가 원하는데 내가 뭔들 못하게 엿도 사줬는데, 그죠? 어, 어, 고마워요. 응. 그치? 응. 어, 네, 저거 다이가 돌아졌어. 어. 밥 먹자고? 어, 알았어. 네. 이해하시오. 쟤는요, 하루에 한 다섯 끼 먹어야 되네. 몸매를 보시고 이런데 거기 배가 차야지요. 움직일 수 있지. 이거 비어지기만 하면은 밥 먹자고 그냥 그러네. 그거 봐요. 아까도 밥 먹자 또 밥 먹자잖아. 그래갖고 내가 장고 한번 쉬고 어, 여러분들이 앵콜이 없으면 우리 밥 먹으러 갈게요. 그래도 되죠? <laughs> 아니면 만약에 나만 쳐다보고 싶으면 앵콜 또 하시오. 괜찮아요. 내가 제 혼자 밥 먹으라고 쫓아내면 돼요. <laughs> 어, 어, 언니 아니야. 내가 장구만 칠 거야. 노래 여태 불렀으니까 그만 부르게. 응. 내가 뭐 가수도 아니고 노래 잘하는 것도 아니고 내가 내 목소리 들어도 재수가 없네. 오빠 잘 가. 아빠 잘해요? 아 그래요? 아버지 감사해요. 어머. 혹시 아버지 집에 남는 아들 하나 없어요? <laughs> 왜냐면 나 시집 가려고. 왜냐면 내가 직업이 거지다 보니까 나 데려가는 사람이 없네. 아이고 얼마나 이뻐요, 그죠? 말도 이쁘게 잘하고 시어머니한테 잘하게 생겼죠. 아, 아까 난 시어머니 있다고 했는데 <laughs> 시집가, 시집간 거 뽀록 내고 또 시집가면 이거는 무슨 죄지? <laughs> 그러면 안 되죠? 예.
웃자고 하는 얘기고 내가 요번에 장구 한번 쳐드릴게요 아버지. 그럼 근데 어저께 내가 장구 솔직히 한번 쳤는데 어떤 아빠가 저기 앉아 구경하다가 끝났는데 그러더라고요. 아야 정신이 없다 이러더라고요. <laughs> 그래갖고 내가 요번에는 살살 쳐드릴게요. 왜냐하면 아빠들은 빠른 것보다 좀 늦은 걸 좋아하시나 봐. 너무 정신없게 쳤더니 정신없다고 나한테 뭐라 하더라고요. 그래갖고 이제 이 맛에 맞춰서 살살 쳐야겠어. 음, 그러면 음악을 어... 저기요 선생님, 음, 음악을 장타령으로 갈까? 뭘로 갈까? 장타령 괜찮아요? 아, 장타령이 뭐냐면 엄마 옛날 우리 선배님들이 장을 돌아다니면서 이거 옆할 때 틀어놨던 음악이 있어요. 장타령으로 들어가네 얼씨구 이런 노래가 있어. 왜 웃어요 오라버니? 좋아서? <laughs> 그런 노래 생각하니까 어릴 적에 막 고무신 이런 거 훔쳐갖고 옆 바꿔 먹었지 오빠. 맞죠? 딱 보니까 그러네. 딱 개구쟁이 같네. <laughs> 그런 추억도 살아나는 음악이에요. 그래갖고 내가 그걸로 요번에 원래 템포 조금 땡겨 한데 안 땡기고 살살 한번 쳐보겠습니다. 잘 치지 못해도 열심히 한번 해볼 테니까 예, 응원의 박수라도 한번 주시면서 음악 장타령으로 들어가세요. 가자!
장타령 들어간다, 낚시 타령 들어간다. 길로 길로 가다가 하늘 한 개를 주더나 그 바늘 어쨌나 낚시 바늘 만들었지. 낚시 바늘 어쨌느냐 한강물에다가 던졌지. 한강물에 던져서 커다란 한 잡았네. 잉어를 어쨌느냐 장치고 장치고 저치고 장치고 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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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치고 장타령으로 들어간다. 얼씨구나 들어간다. 장절에 타령 들어간다. 장절에 왔던 각설이가 죽지도 않고 돌아서 이와 이래위 이래가지고 경성판사자세로 잘 돌아가면 살마다시고 호랑이 굴에 달려서 위로 돌아왔네. 지지고 지지고도 잘한다. 지고도 잘한다. 지타령 들어간다. 굴러나간다. 굴렁바지 들어간다. 물러나간다. 훌렁바 아이바지 두렁바지 기기바지 콩바지 할대바지 징대바지 한돌바지 기기바지 저 건너 살대바지 우바지 우바지 여름바지 우바지 가을바지 우바지 겨울바지 손바지 양도 바지 짧은 바지 미리 바지 식사바지 청바지 금발바지 주머니 야바지 가방보다 지금 죽어간다. 칠타령 내려간다. 내려 내려간다. 서울 내려간다. 서대문 대광화문 여름산에 구멍 길가에 흰빛 방방지통 대갈통 신바람이 나는 똥에 발똥 소똥간장똥 똥 들어간똥 두통지통 우물똥 콩나물똥 상고똥 할머니똥 할아버지똥 된장똥 이똥 배똥 옥장똥 된장똥 간장똥. 네가 잘나 인생이야. 내가 못 나와 못하냐. 잘난 사람 있으면 못난 사람 있고 못난 사람 있으면 잘난 사람도 있느니라. 이런 사람 저런 사람 못난 사람은 잘난 사람. 병신이라고 한탄 마소. 병신이라고 손가락질하지 마소. 이게 모두 타고난 병신. 이런 병신이 또 있나요? 이런 사람 저런 사람 못난 사람 잘난 사람 병신이라고 한탄 마소. 병신이라고 손가락질하지 마소. 이게 모두 타고난 병신. 이런 병신 있다지만 여기 오신 여러분, 나 같은 사람 보거들랑 여러분들 반대하지 말고 우리 형제 모두 모두 내 형제같이 만들어서 우리 인생 도와주소.
아이고, 잘하죠? 나 오늘은 정신없게 안 하려고 요거 한 번도 안 때리게 살고 요거 때리고 싶어갖고 환장하는 줄 알아. 아버지 안 주셔도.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버지. 아이고, 나는요, 엄마 아빠들 이거 받는 거 너무 미안해요. 엄마 아빠들이 뭐 돈 벌겠어요, 그죠? 자식들 용돈 주는 거 이 귀한 돈 나한테 주고, 아빠 내가 이거 허튼 데 안 쓰고 꼭 좋은 데만 쓸게요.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나는 우리 아빠 엄마가 진짜 이래서 좋다니까. 그죠? 젊은 그 이십 대 언니 오빠들은 아무것도 아니네. <laughs> 그래도 너무 언니는 이 타이밍에 이거 팔고 싶어? 아 그래? 팔고 싶어? 그럼 언니가 가서 팔아. <laughs> 그러면 우리 뒤에 서 계신 오빠야도 엿 하나씩만 사주시오. 어. 그지? 엿 하나씩만. 아이고, 엿 먹자니까 그냥 호랭이보다 <laughs> 더 무서워. 다 도망갔네요. 엄마. 그래도 어머니 감사합니다. 아이고.